어야.
아.
아, 나 안 된다, 나 안 된다. 얘들아, 잔냄.
안 떨고요, 형?
썩었어. 야!
야, 미친.
싫어요?
아, 떨고!
저 오그야, 저거 오그야!
아, 나, 저거 먹으러 가야 돼. 야, 뭐야, 우리 바로 앞에 떨어졌어.
그니까.
야, 진짜 10m 앞에 떨어졌어, 보급이 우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사랑해요.
오늘따라 운 좋네.
어글 끌린다. 어디야? 여기다.
야!
내가 망 봐줄게.
어, 야, 야, 나 떨어질 뻔했어.
M24.
나이스! 나 소음기 있어. 빨리 갖고 와.
오케이, 오케이.
나 내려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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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뭐야, 누가 안 돼? 아. 지씨 왜 왔어?
뭐 있어?
없어.
다 털었네.
무서워, 빨리 와.
여기 가야 돼?
탄띠 어차피 필요 없잖아.
어.
먼저 봐.
Thank you. 가자.
탄띠 버리고.
와, 덜컥이 얻었다, 덜컥이. 뭐야? 아, 개망겜, 진짜.
이거냐?
찰카기 아니야, 찰카기.
찰칵이든 덜컥이든. 아, 가야 돼. 아, 일단, 파란핑으로 향합시다. 아, 소음기. 스칸가에 뭔가? 아, 야, 야,
우와, 야,
지난이 뭐야?
왼쪽, 오른쪽 다 있다, 이거. 이쪽에 사람 있는 것 같은데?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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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이스.
어, 내가 죽일래 했는데. 뭐 있을까?
바빠요, 지금.
야, Z 누르고 먹어, Z 누르고. 뭐 있어?
구구상자 2개, 8배율 스코어, 어디 보자.
8배 하나 먹어라. 아, 저기!
소형기. 어?
제시, 조심해.
한 대.
어디, 방향 어디?
245 앞에. 성당.
성당에?
근데 올 거거든?
제시, 이리 와. 성당, 저기 있다.
또 보고 우리 쪽에 떨어지니?
놔둬봐.
개딸핀데, 아. 한 발로 안 바꿨어.
기다려봐. 각 보이면 잡을게.
미안해. 어? 알겠어봐요. 아들 지금 집중해야지.
쟤 아직도 저기 있지?
어, 상당히 아직.
야, 보급품 떨어진다, 우리 옆에.
어디? 아, 씨.
저기요.
아, 좀만 기다려주세요.
아니야, 이거. 여기 있으면 돼. 이건 안 먹어도 돼.
치즈야?
대기 메타, 대기 메타.
어. 보여?
성나 개딸피.
아, 킨 먹었을걸? 안 보여.
아, 내가 방금 때리네요, 방금 때리. 알았어요.
쏜다. 응, 보인다. 세 기절.
나이스.
와, 미쳤다, 진짜, 부비 돈에.
한 대. 기절.
나이스.
두 명 기절. 그냥 뭐 갈래? 아니다, 얘네. 놔두자. 아, 7탄이 없는데? 7탄 있는 사람 있어?
없어. 잠깐만, 확인해볼게.
어.
7.62 있어.
어, 줘.
이거 어떻게 던지니? 이렇게 던지면 되나?
오케이. Thank you. 됐다.
내가 보급형이네.
그러네. 개이득이네. 야, 쟤 뛴다.
어, 저기 사람 있다.
아, 있어봐요. 이 새끼 나를 보네, 바로. 자기장 바뀌네.
바퀴야. 한 명 기절.
되게 개딸피.
뚝배기겠죠.
아, 방금 빼꼼하네, 되게 딸피.
우리 뒤쪽도 살짝 봐줘. 누가. 야, 뒤쪽에 있다. 120방향. 능선 뒤, 나무 뒤. 딴 데 쏘지.
120 방향에 지금 애들이 다 숨어있어.
나 봤다, 나 저 새끼도 봤어.
빼꼼했다, 빼꼼했다.
아.
어, 나 맞았다, 나 맞는다, 맞는다.
살짝 각이 안 좋은데, 이거. 야, 찬이야, 우리가 쟤네 잡자. 여기, 아까 돌 뒤에 있는 애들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 여기?
어. 살짝 우리가 저기로 가야 되거든?
연막 뿌렸다, 얘네.
120 방향이 지금 두 명이 대기하고 있거든, 양쪽으로. 야, 뛴다, 뛴다, 뛴다.
어디?
120 방향, 120 방향.
한 명 컷. 아, 한 명 기절, 기절.
나이스, 나이스. 기절한 거 죽여봐.
컷, 컷, 컷.
안 보여, 지금 애들이. 야, 자기장으로 살짝 가자. 자기장 쪽으로.
그래서 뒤에 아직 남아있어, 근데. 쟤 기절이었잖아.
Oh yeah, touch my body, yeah, yeah.
야, 나 봤어. 나 저 새끼들 봤어.
어디?
저기, 저기, 저기. 150, 175, 175. 능선 뒤에, 바로 뒤에.
일단 우린 여기 숨고. 뭐야, 어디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바로, 야, 뒤, 뒤.
아, 어딘지 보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쟤네 와야 되거든? 놔둬봐. 하나 되나?
오오오, 나 기절했다, 기절했어. 아, 헤드샷 맞았다. 아, 나 자기장이 지금.
큰일 났네. 바로 앞에 있네.
어야.
아.
아, 나 안 된다, 나 안 된다. 얘들아, 잔냄.
쟤네도 쟤네끼리 싸운다. 기절.
야, 우리가 숨어 있어가지고 쟤네들끼리 싸우는 거 걔네도 지금 사람 다 모인다.
둘기? 둘기절. 찬이 왔니?
내가 자기장 안에 죽어서 그런가? 왜 자기장이 있는 걸로 보이지? 애들이?
위에 한 명 있거든.
쟤 뛴다. 살리나? W 방향에 한 명 있다. W 돌기. 앞에도 있다. 200 방향 바로 앞에.
알아.
3명. 야, 뭐야, last one이제?
저 라스트라고?
잠깐만. 진짜로? 제가 살아있으면 제가 라스트긴 하거든?
야, 세 명인데?
그러니까 한 명 남았어, 지금.
응.
아, 자니, 쟤 신경 쓰지 마. 얘 또 어딘가에 사람 있을 수 있어. 쟤 죽은 것 같은데?
얘 바로 위일 수도 있어.
어. 너무 대놓고 다니지 말아봐. 없지?
있어, 있어.
여기 이 새끼 다
어, 방금 봤는데?
어디?
야, 저기, 전면, 전면.
아.
찬이가 계속 왔다 갔다 해가지고 어딘지 HW인지 어딘지 까먹었어.
네, 저기 있다. 끝!
나이스, 끝!
나이스!
1등이야?
어.
1등!
야,
아, 재난이 에미사 지렸다.
와. 와, 에미사로 진짜 개많이 죽였다.
초대!
에미사 캐리다, 이거 진짜로. 재난이 캐리.
야, 역시 재단 메타.
소음기 지렸다, 진짜.
소음기 지렸다.
애기가 송이 났어?
어.
내가 소음기 줬어.
오.